냥아! 대전쟁. 안녕하세요, 티비씨엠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냥코 대전쟁 레전드 스토리 제로 가가! 가가! 어, 사투리 대전쟁. 새로 나온 거 <laughs> 첫 스테이지부터 골 때리는 새끼네. 가! 그래서 오늘 새로 나온 건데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새 스테이지 리뷰해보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 일단은 텔론식 그거 해야겠다. 캐슬리 이렇게 넣어주기가 싫지? 그냥 넣지 말까? 아니야, 캐슬리까진 넣자. 미타마 넣지 말까? 미타마 넣자 그냥. 하데스 하나 넣고, 그리고 크로노스 하나 넣고, 헤롱마다 하나 넣을까? 그래, 헤롱마 <laughs> 너무 많은데? 어, 야, 오늘 태평양의 주인도 넣어. 이제 그냥 고방 넣으면 끝인데? 와, 빌드 레전드. 단계 조합? <laughs> 그냥 이러면 정석이잖아 라는데 정석이라기에는 너무 높은데요? 니들 이거 이덱 할 수 있음? 자, 오늘 친구 보겠습니다. 대광랑 고무고양이 고방 고방 그 하데스 고방 멈춤 느리게 어? 탱커! <laughs> 이론상 체력 백만, 아니 십억. 어, 체력 십억입니다. 그 씨씨기는 오늘 이제 크로노스, 흑포노, 미타마 넣어주고. 씨씨기 너는 이제 딜러가 아니야. 그리고 이제 원거리 딜러, 근거리 딜러. 좋았다. 이대로 한번 한 번에 깨지나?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 가! 뭐야 이거? 개네 개. 어, 개 두 마리 나오고 넬름넬름맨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바로 그냥 무적의 탱커 개복치 넣어준 다음에 포노 두 개 넣어주고, 사거리가 안 닿지. 깼는데? 그냥 이대로만 가도 깬다! 아니, 하데스가 밀려나는 동안 개복치 안 죽었음! 뭐야! 개복치 폼 미쳤다! <laughs> 야, 개복치, 아니 나쁘지 않은데 개복치? 사실 개복치는 실전형 아닐까? 그냥 사거리가 길어서 안 맞는 거라는데 그래도 옛날이었으면 죽었어. 옛날이었으면 죽었어. 언젠가 스쳐가지고. 그 스치질 않는다는 거지 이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는! 깨져! 뿡! 깨지라고 임마! 그러면은 이것도 바로 일단 얘 하나 넣어. 아니 이거 바로 얘를 하나 메인으로 넣어준 다음에 미타마까지 같이 넣고 크로노스를 넣지 말걸, 그쵸? 이거 흰적이니까 흑슬리를 넣고 해줍시다. 뭐야, 술록맨들이네? 그냥 야생이야 야생. 뭐야, 개복치 안 죽는다 안 죽는다. 개복치 안 죽지. 그렇지. 포노까지.
개복치 죽었나? 아, 개복치 사망. 어쩔 수 없죠. 근데 살았음 다시. 그렇지. 아니 이거 개복치 진짜 넣어도 되겠는데? 아니 일단은 합류를 빨리 해가지고 약간 서브 딜러 충분한데요? 아 이거 개복치 살아남는다 있었으면은, 야 개복치 초본능에 살아남는다 두 번! 그러면 진짜 진짜 구라가 아니라 조연 일 등. 자 이제 가가가 가가가 나왔습니다. 카가카. 아니 이거 개복치 첫 라운드에 넣는 거나 범용성으로 넣기 나쁘지 않은데? 한번 그냥 소환해볼까? 이번엔 뭐야 이거? 약간 이번 맵 컨셉이 그냥 존나 이것저것 다 넣는 것 같은데? 흑포노 넣어주고요. 여기 미타마 넣어주고요. 크로노스 넣어주고요. 오! 버티냐? 아 버텼다 이 새끼! 이걸 얼마나 버틴 거야? <laughs> 그래 이게 탱커지! 하데스는 이런 거 못하지! <laughs> 하데스 저거 일 초도 못 버, 일 초 버티고 도망가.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가가가가 조금 물량 맵이 많거든요? 아 진짜 개복치 전용인데? 가가! 가가! 음, 그냥 그냥 개복치 팔아먹으려고. 이거 그냥 엠피 업데이트였구나? 제대로 알지 이태고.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아귀야 반갑다. 야 이거 하데스 밀려나겠는데 진짜? 야, 이거 크로노스까지 써주고요. 아니 개복치가 진짜 잘 버티긴 하네. 흑슬리를 넣을 자리가 없는데 이거 코너 넣기가 바쁘다. 뭐야, 아니 개복치 드디어 죽었음. 여기서 헤롱마 하나 넣어서 앞라인 정리해주고 다시 어, 개복치 투입. 뭐야 다 원투인데? 아니 진짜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하데스를 넣기는 하더라도 얘 체감 되게 좋은데요? 어, 내가 봤을 때? 아니 이거 충분히 써도 될 듯? 풀 본능 기준으로는? 어 그냥 그냥 넣어봐 한번. 고방이랑 같이. 라인 유지가 잠깐이라도 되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어, 되잖아. 라인 유지가 아니 고방 넣었다고 바로 돼? 여기에 흑포노 넣고. 그러니까 한 대를 버티는 게 지리는 거예요. 아 계속 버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타마까지 넣어. 여기 크로노스에 지금 하데스 일부러 소환 안 했습니다. 흑슬리 라인 유지가 지렸네. 거기에 헤로, 야 그 개복치 죽었지만 다시 그냥 재생산. 쿨타임 존내 짧거든. 어. 가가 가가가. 어.
고릴라맵 그냥 <laughs> 뭐야 이거. 가가 가가 가가? 이거 뭐야? 열파도 씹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못 씹었겠지? 가보자. 근데 운이야 운. 모든 게 운. 오, 무시 무시! 하지만 운이 안 좋으면 이렇게 된다. 에이, 처음으로 사망. 하데스 소환해주고 이거에 이거 이렇게 해준 다음에 흑슬리 흑슬리. 그렇지. 중형 딜러들 싹 다 정리해줘.
좋다.
열파무효가 너무 많아. 어, 아! 사망. 개복치. 개복치도 열파 무효야. 어, 열파 팔십 퍼센트 무효. <laughs> 뭐야 이거. 가가 가가 가가가? 다음 맵이 마지막 맵일 것 같네요. 어, 맵 존나 많네. 아, 야 반갑다 호박벌. 여기에 해롱마 하나 넣어주고, 얘 사거리가 좀 길잖아요? 한번 넣어줘볼까? 여기에 아슬리 넣으면은 바로 뚫고 지나가겠네. 느리게 무효 있어가지고. 들어가라! 그렇지. 흑포노 바로 진입. 일단은 개복치는 이번에는 바카스 못했습니다. 그리고 포노도 들어가라. 포노!
뭐야 이건?
아! 근데 공... 아이고 포노 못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들어갔고 슛! 자, 이제 밀어낸 다음에 죽이면은 그만. 컷! 호박벌! 컷! 음. 아니 타이밍 같은 거 원래 알아가지고 해야 되지만 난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마지막 맵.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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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정보 저 서울 사, 서울 토박이라서 잘 모릅니다 사투리. 자 마지막 map let's go! 어딜 가 포노스야. 내 통조림 주고 가! 어. 여기 악마 나올 것 같은데? 아니네. 너 누구니? 너 누구야? Who are you? 아유 뭐 죽었어. 야, 근데 포노 시리즈들이 좋긴 하네. 약간 나같이 탱커진이 확실하면은 흑슬리보다는 포노 넣었을 때 기분이 좋긴 하네요. 이제 그냥 저주 싸게로 변했는데? 저주 싸게 반갑고 여기에 초수홀이 나온다고요? 안 보여 열파 때문에. 열파랑 하데스 공격 때문에 보이질 않음. 어 반갑다. 자 개복치 또 리필됐고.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보였다. 잘 가라. 죽었어? 뭐야 끝났어? 썸네일 각이 안 나오는데? <laughs> 썸네일 딱 알았다. 흑슬리의 시대는 끝났다. 어 무패 편성.
개복치, 포노와 흑포노 이거다. <laughs> 완벽한데? 어, 원거리 삼 인방 탱커. 얘 심지어 열파잖아. 개복치 탱커, 다크포노와 씨씨기, 그냥 포노, 딜러. 이거네. 개복치는 좀이라는데 개복치 욕할 거면은 육십 렙 풀본능 하고 오세요. 아시겠어요? <laughs> 아니 레알 그거 없으면은 반박 못함. 텔론 이거 안되겠다. 다음에 제가 울슈레 어? 울슈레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또 양민이들 발작 버튼 좀 눌러야겠는걸? <laughs> 이거 이거 흑슬리 에스에스에스 아니네 이제. 어 <laughs> 이거 에스에스에스 아니네. 이거 에스에스 에스네 그냥. 아, 아닌가? 아무튼 오늘 재밌었고요. 가가가가가가가가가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는 또 재밌는 게 있다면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요리까리 그릇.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